아, 예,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또 동영상 찍는데, 뭐 유튜브가 좀 너무 길다는 말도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유튜브를 뭐 이렇게 뭐 간단히 한 10분 내로 이렇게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그 말도 천천히 하고 이렇게 그냥 맞아요. 말이 빠르단 말도 있으니까 그것도 생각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오늘은 한일 관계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본데, 요새 얼마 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뭐 위안부 문제로 뭐 발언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지금 말이 많아가지고 얼마 전에 지금 아직도 보면 서면 저 부산 중심가의 서면 쪽에서는 뭐 그 친일 뭐 매국이라면서 뭐 뭡니까 뭐 이렇게 데모를 하는 것도 시위하는 것도 보고 왔는데, 사실 좀 뭐 그 자세한 얘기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뭐 윤석열 대통령이 뭐 친일을 했는 거지 뭐 위안부 문제를 어떻게 정확하게 어떻게 다루는지 사실 잘 모르거든요. 하지만 뭐 주위 사람들 얘기 들어보니까 뭐 이게 친일이라고 하지는 좀 그렇다 그래. 우리가 뭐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한일 관계를 좀 복원을 하라니까, 아 고기를 숙인 고기 뭐 들어갔는가 그걸 뭐 일본한테 뭐 항복했다 뭐 친일했다 이런 걸 했는데 그렇게 말할 수는 없고, 근데 문제는 이제 우리가 이제 한일 관계라는 게 참 이게 좀 아이러니하잖아. 일본이라는 나라는 그 가깝고도 먼 나라입니다. 먼 나라고 좀 가깝고도 먼 나라, 우리가 또 가깝고도 먼 나라고 또 가까우면서도 가까우면서 친해질 수 없단 말이야. 비행기 타고 2시간이면 그 일본 넘어간단 말이야. 근데 불구하고 이게 일본이라는 나라 좀 친해지기 어렵고, 솔직히 뭐 일본 사람들은 우리나라 사람 좀 싫어하지. 싫어하고 또 일본 사람들이 좀 약간 옛날에 우리 좀 지배해서 30년, 35년 넘게 지배를 했었고, 지배를 당한 적이, 일본 사람한테 지배를 당한 적이 있었고, 또 우리나라 그나마 이제 좀 많이 성장했습니다. 성장을 해가지고 좀 일본에 한 80% 90% 좀 따라잡았거든요. 어느 정도 따라잡았어요. 일본 따라잡았어요. 어느 정도. 근데 이제 문제는 일본이 아직도 이제 우리를 좀 이렇게 옛날 그 과거 뭐 식민지 이렇게 식민지라고 생각하는 거 이렇게 좀 우리를 대하는 게 너무나 있기 때문에 또 독도 문제도 있고 뭐 이런 게 일본하고 좀 얘기하면 좀 민감하잖아. 스포츠도 얼마 전에 WBC 야구에서 져가지고 막 망신 당했잖아. 망신당하고 욕 태많이 듣고 그 감독도 망신당하고 야구 져가지고 망신당했잖아. 그러면 일본하고 뭐 스포츠 경기할 때도 좀 이렇게 민감하단 말이야. 그래서 민감하다. 한일 문제가 좀 민감하거든요. 우리나라에서. 가까워도 먼 나라. 그리고 좀 지금 젊은 사람한테 물어봤지만 뭐 일본은 우리나라 사람 일본은 싫어요. 아무리 그 반일 감정이 옛날보다 약해지긴 약해져도 우리 때도 뭐 X세대 일본관, 뭐 지금 MZ세대 일본과도 마찬가지다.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일본 사람 싫어요. 싫어하는 그 맞아요. 일본 사람은 그래 좋아하지 않습니다. 일본은 우리나라 일본을 좋아하지 않는단 말이야. 근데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문제는 지금 우리가 이제 한일 관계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문제에서 얼마 전에 위안부가 있지 않습니까? 위안부 문제로 이것도 생각했는데 분명히 요거 제 핵심적인 얘기 딱 하나 얘기하겠습니다. 이게 한일 관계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가장 핵심적인 관계가 뭐냐면 절대 일본은 과거사에 대해서 절대 반성이나 진심으로 사죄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절대 하지 않습니다. 사죄. 요건 우리가 진짜 냉정하게 생각할 문제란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다른 노에서 말하자. 북한의 그 문제. 북한은 절대 핵을 포기 절대 하지 않는다. 맞단 말이야. 맞습니다. 요 한일 관계에서 북한과의 문제에서 요 부분을 생각해야 되는 거 맞단 말이야. 북한은 절대 핵을 포기하지 않는다. 요것도 생각할 문제지만 한일 관계에 있어서 생각해야 할 문제는 일본은 절대로 과거사에 대해서 반성하고 반성을 절대 사죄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절대 하지 않는단 말이야. 그건 어쩔 수 없는 거단 말이야. 사죄하지 않습니다. 절대. 여러분 보세요. 일본은 절대 사죄할 것 같아요. 위안부 문제 저것도 보도 느끼지만 그건 뭡니까? 일본은 지금 뭡니까? 그냥 시시 넘어가면서 뭐 사죄를 하지 않고 또 동시에 뭡니까? 보상을 떠나서 보상은 우리 한일협정에서 60년대 한일협정 했을 때 뭐 보상이 됐다. 그 애들이 지났다 이런 얘기 하는데 그 우리가 보상을 바라는 것보다 사실 그 일본 사람들 사죄야. 우리가 진짜 바라는 건 금전 물질적인 문제가 아니다. 금전적인 물질적인 문제가 아니다 말이야. 뭡니까? 일본 사람의 진심 어린 사죄단 말이야. 근데 일본 사람이 사죄하겠어요? 사죄 안 합니다. 절대 안 합니다. 과거사 문제에서 사과를 절대 안 한단 말이야. 그 뭡니까? 위안부 할머니 다 죽을 때까지 기다릴 것 같은데 아마 제 주관이 하지만 아마 기다릴 거예요. 기다릴 거 맞아요. 그러니까 요것도 이제 엄밀히 생각할 문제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독일하고 자꾸 이제 좀 비교하는 건데 사실 우리가 자 국제사회라는 게 어쩌면 우리가 이제 확실히 이 국력을 길러야 된다. 이 나라의 힘을 기르는 그게 중요한 게 국제사회는 우리가 엄연히 인간관계 사회생활 좀 틀린 게 국제사회 엄연하게 힘의 논리가 진짜 엄연하게 적용되는 겁니다. 물론 사회에서도 뭐 이렇게 이런 것도 인간관계에서 힘의 논리 적용돼 하지만 뭡니까 이 국제사회는 엄연히 그 힘의 논리가 진짜 진짜 절대적으로 적용될 수밖에 없습니다. 맞아요. 그게 맞아요. 그러니까 독일이 사죄했다. 독일이 과거 2차 대전 일으키고 나서 2차 대전 전범국으로서 독일이 주변 국가에 사죄를 했잖아요. 근데 그게 진심으로 사죄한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그건 아닙니다. 아닙니다. 맞아요. 뭐냐면 독일이 분명히 정치적인 외교적인 그런 문제가 있단 말이야. 왜냐하면 뭡니까? 영국, 프랑스가 독일만큼의 그런 강대국이 없는 경제적이나 군사력, 뭐 국력에 있어서 어머니 독일의 버금간 강대국이고 영국의 프랑스가 또 뭡니까? 폴란드나 저쪽으로 뻗어나가기 위해서는 미국의 지원을 받아야 된다. 근데 미국이 뭐 엄연하게 독일보다 큰 강대국이기 때문에 미국, 영국, 프랑스 이런 나라한테 이제 지원을 받지 않을 경우 지원을 받거나 아니면 통일되고 나서 뭡니까? 정식 국가를 인정받기 위해서는 뭡니까? 엄연히 독일이 이제 그 부분에 사죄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건 뭡니까? 이건 뭡니까? 여러분 아시죠? 그 국력의 차이단 말이에요. 국력의 차이. 국력의 차이입니다. 맞아요. 그 독일이 뭡니까? 결국 미국, 영국, 프랑스를 만만하게 못 보기 때문에 이제 지가 사죄를 하는 거지. 만약 독일, 프랑스, 미국 이런 나라가 독일보다 약한 나라였다면 진짜 독일이 진짜 과연 사과를 했을까요, 여러분? 요건 진정으로 생각할 문제단 말이야. 일본도 지금 마찬가지예요. 일본이 뭔가 왜 사과를 안 하겠나? 뭐 다른 요인도 있겠지만 뭡니까? 우리나라 다른 동남아 국가도 중국도 마찬가지다. 엄연하게 우리를 만만하게 보고 있단 말이야. 우리가 국력을 그러니까 그게 만만하게 보고 있다. 국력이 약하기 때문에 우리보다 자기보다 일본보다 국력이 약하기 때문에 문제 우리를 만만하게 보고 있단 말이야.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 보니까 우리가 진짜 사죄 받으려면 우리나라 힘이 진짜 강해야 돼. 그게 맞아요. 독일 사회를 봐도 맞단 말이야. 맞아. 어머니 국제사회 힘이 어머니 힘의 논리가 정의됩니다. 요걸 이제 명심해야 돼. 그러니까 한일 관계에 있어서 뭡니까? 절대로 일본은 절대로 사죄하지 않는다. 절대로 과거사에 대해 반성이나 사죄는 절대 하지 않는다. 요건 진짜 명심하고 그 사죄를 받으려면 우리나라가 뭡니까? 결국 힘이 있어야 된다. 국력이 일본을 능가해야 되는 그런 사람들 그런 게 오거든요. 맞다고. 저 독일 저걸 봐도 맞다고. 요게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과거사 문제로 뭐 이가 뭐 데모하는 건데 뭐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보면 뭐 친일 매국이나 이런데 뭐 사람마다 생각 틀릴 수 있어요. 뭐 이게 그게 친일 했는데 뭐 일본한테 굽신거렸다고 해서 뭐 친일하고 뭐 그렇게 뭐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뭐 생각이 틀리니까 뭐 함부로 말할 수 없겠지. 하지만 분명히 이게 명심합니다. 일본은 절대로 과거사에 대해서 반성이나 사과 절대 안 한다. 요거 진짜 명심해야 됩니다. 맞아요. 그 위안부 한 명이 죽을 때까지 기다린다니까. 뭐 죽을 때가 죽어도 아마 사죄 안 할걸요. 맞아요. 요건 진짜 우리가 좀 생각할 문제다. 아까 앞에 말했지 국제사회 힘의 논리가 있기 때문에 진짜 일본한테 정식으로 사과받으려면 우리가 뭡니까? 일본만큼의 그런 힘을, 일본 이상의 힘을 길러야 된다는 거. 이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